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는 진천 산골맛집 김선생인데요. 와, 저하고 지금 승아님이 흥분했어요. 이야, 여러분 보세요. 이게 완전히 열정과 사랑이 막 느껴지지 않으세요? 와, 저의 지인이신 여기에서 그 미용실을 하시는 사장님께서 저희에게 이렇게 주셨어요. 맨드라미 차도 하고 이제 씨앗도 이렇게 생기면 씨앗도 받아서 또 주시겠다고 해서 씨앗 나눔도 여러분에게 내년에는 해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여러분, 이거는 이렇게 말하고 싶어요. 이거를 만약에 차로 마신다면, 맨드라미를 차로 마신다면 찻잔에 피어난 꽃, 향기로운 가을꽃 차죠 이게. 근데 여러분, 이게 비름과예요. 비름과. 그래서 성질은 좀 차요. 성질은 좀 차기 때문에 그거를 생각해 두시고, 이거는 한마디로 여성들의 꽃이다. 여성들의 꽃이다. 그리고 눈을 안과 질환에 특효가 있다라고 말하고 싶어요. 그렇게들 다들 말고 있고 그렇게들 드시고 계시는데, 여러분 눈에 안과 질환에서 야맹증이라든지, 그리고 눈에 백태가 끼었다든지, 그리고 눈이 붉은 거 있잖아요. 눈이 붉어서 붉고 또 눈에 충혈돼서 이렇게 막 가렵고 막 이럴 때 너무 좋은 맨드라미. 여러분 그렇게 좋은 차라고 하니까 여러분 많이 드시고요. 여성분들이 갱년기에 최고 좋은 차, 생리통, 월경과다, 자궁출혈, 대소변 출혈, 그러니까 그리고 이명이나 두통에도 아주 좋다고 하니까 여러분, 그리고 간장질환이나 간장을 기능을 좋게 하고 고혈압 이런 데도 굉장히 좋으니까 여러분 이거 많이 드시면 좋을 것 같고요. 몸이 냉동고처럼 찬 사람은 좀 자제해 주셔야 되고, 이거는 찬성질이기 때문에 임산부들은 드시지 마세요. 그리고 생리를 하고 있을 때는 안 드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왜냐면 지혈작용을 하기 때문에 그럴 것 같아요. 음? 여러분 이거는 오십견에 아주 좋다고 하니까, 그리고 남자분들 발기부전에도 좋다고 어떤 분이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이게 그렇대요. 그리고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관절염 통증 완화에도 아주 맨드라미 차가 좋다고 하니까 여러분, 저도 이제 차를 만드는 거 승아님하고 함께 보여드릴 거고요. 오늘은 이거 너무 지금 승아님이 막 흥분돼가지고 옷이 그 사장님이 주니까 승아님 겉옷을 벗어가지고 이걸 막 담는 거예요. 그리고 또 주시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씨를 나눔하게 될 거예요. 이것이 씨 나눔할 때 여러분들 그때 또 저에게 사실은 올해 작년에 맨드라미 씨를 누가 좀 주셨는데 여러분에게 나눔하려고 그랬는데 그게 어디로 가는지 잊어버려 갖고 제가 나눔을 못해. 다른 걸 다 다른 씨앗들은 동과씨라든지 다 나눔해 드렸는데 이거를 나눔 못 해드렸어요. 자, 요 맨드라미 여러분, 자, 차로다가 또 이쁘게 제가 정열적인 차를 만들어서 여러분에게 또 보여드릴게요. 자, 우리는 서로 소통하고 상생하며 사람을 널리 이롭게 하는 마음으로 함께해요. 감사합니다.